오늘 인천비즈니스고등학교 친구들이 3일 동안 우리 비케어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중학교 시절을 되돌아보기도 했고 서로의 욕망을 좀 탐구해보면서 자신의 비전을 한번 그려보는 시간까지도 이틀 차에 걸쳐서 진행을 했었고, 오늘 마지막 3일차 좀 학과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면서 다들 너무 적극적으로 참여해주고 마지막 시간에 그 배웠던 내용들을 토대로 우리 미래의 본인들에게 3년 뒤 20살의 본인들에게 영상 편지를 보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친구들이 모두 다 너무 적극적으로 너무 활발하게 참여를 잘 해줘서 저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원래 이렇게 모든 친구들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활발하게 참여하기가 너무 힘든 건데 우리 친구들이 잘 따라와준 덕분에 저도 너무 뿌듯하고 아주 대견한 3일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인천 비즈니스 고등학교 친구들 너무 잘해줬고 앞으로도 3년 동안 화이팅해서 고등학교 생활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3번 무용학과 예체능, 4번 화학공학과 공학, 정치외교학과 사회과학, 호텔경영학과 상경, 약학과 생활과학, 회계학과 상경, 식품영양 생활과학, 중화중문학과 인문, 메이크업 아티스트 실용, 해양공학과 농림수산, 아트프러너십 전공 특성화, 사학과 인문, 게임 콘텐츠 실용입니다. 가보자고. 10, 9,
저기 생활과 저 한 번만 나 4번 썼어.
8, 7, 6, 5.
2번 아니지. 2번 물리학과 자연과학.
2번 맞아. 그냥 아무거나 지울게.
아니요. 이거 지금 시간 지금 너 시간 때우려고 지금 일부러 오래 걸리 지금 아직 다 못해가지고 지금 너 시간 때우려고 하는 거지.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선생님 뻥이요 좋아하세요?
뻥이요?
11번에 해양공학과에 농림수산.
뻥이요로 말할 것 같으면 뻥이요 좋아하지 않는 편입니다.
농림수산.
자, 3,
3번 무용학과 예체능.
2,
야, 이 잘 가야 진짜.
1 마무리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정답 확인 바로 갈게요. 자, 우리 조에서 몇 개를 맞췄는지 직접 확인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1번부터 5번까지 정답 바로 갑니다.
약학과 보건의료.
17983, 17983입니다. 몇 개 맞았는지 확인하세요. 6번부터 10번 갑니다.
저는 사실은 이제 3년째 인비고에 오고 있는 선생님이에요. 근데 정말 제가 이제 매년 새로이 오면 그 작년에 왔던 아이들이 막 와서 조금씩 더 성장해 있고 막 더 열정적인 모습으로 변해가는 아이들을 보면서 저는 진짜 너무 큰 감동을 느끼고 항상 인비고는 너무 오고 싶은 학교들 중에 하나예요. 정말 아이들이 뭐라고 해야 될까? 굉장히 열정적이고 이 학교에 왔다고 학교에 온 것을 정말 잘했다라고 스스로 자기 입으로 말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참 큰 동기부여를 느낍니다. 정말 오늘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감사합니다.
얘들아, 정말 원하는 거 모두 이루고 항상 바르고 항상 스스로에게 떳떳한 모습으로 성장하길 바랄게. 얘들아, 사랑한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어떤 계열인지를 저 위에서 골라서 적어주면 됩니다.